첫 번째 계정 서버는 데모자르 일 서버입니다. 현재 제가 온, 야, 이 형 근데 게임 진짜 열심히 했네. 이런 캐릭은 뭔가 이, 야, 미쳤다. 오십오, 오십오, 오십일, 사십칠. 게임 진짜 열심히 한 거지 이거. 바로 들어갑니다. 일단 이 캐릭 장점으로는 어, 치킨런 싹 가능. 하루에 발레도르 던전 가가지고 무기 주문서 싹 가능. 어, 네 번 싹 가능. 영변신 데모자르 일 서버 계정입니다. 자, 장, 영변이고, 자, 장비부터 보겠습니다. 일단, 일단 오 마법, 마법 투구, 칠 아이언 포렉스, 칠 이코론의 갑옷, 그 다음에 오 사슬부츠, 그 다음에 이 태풍 반지 두 개, 에다가 일격의 가더, 안식의 망토, 힘의 목걸이, 이코론의 장갑, 사슬벨트. 자, 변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이거 과금 얼마 했을지 알아맞혀보세요. 과금 얼마 했을까요? 자, 놀라지 마세요. 이 캐릭은 변신의 서버, 이 캐릭은 무과금 캐릭입니다. 돈 안 썼어요. 돈, 돈 한 푼도 안 썼어요. 돈 안 쓴 캐릭이에요. 무과금 캐릭이에요. 무과금 캐릭. 메테가 고급이야. 어, 무과금 캐릭이에요. 무과금 캐릭. 거래소 정산대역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트입니다. 일단 나이트 경매장. 나이트만 만 육천사백사십일 원. 자, 그 다음 아처 가볼게요. 아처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형이 진짜 이 게임계 이게 진짜 이게 말도 안 되는데. 진짠가? 자, 보도록 할게요. 오십오 렙 캐릭 전산, 정산네요. 와, 이만 천. 이만 천. 심지어 이거 정산 내역 밀렸어. 판매 등록. 야! 이 개새끼야! 너였지! 우리 서버에 트리플 하나인데 오만, 오만에 올린 놈이 누구나 했더니 이분이었네. 이 오만에 올린 사람 내가 오늘 하루 종일 욕했거든. 한 세 시간 욕했나? 한 세 시간 욕했어요, 이거 가지고. 자, 좋습니다. 본주님, 이거 캐릭터 판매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이거 놀리려고 <laughs> 하신 거였어요? 아니면은 어 그냥 놀리려고 하신 거예요? 아니 뭘 캐릭터 농담이지. 어. 캐릭터 판매하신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스펙 판매하신대요. 창고 한번 보도록 해요. 창고? 아, 육 정년된 이크론의 활. 어, 뱀부츠, 희귀제작 비법스. 와, 안 썼어 심지어. 이거 진짜로 무과금에 진짜 이거는 심지어 안 썼어 이거.
아직 안 썼어. 희귀법 하나 있고, 무기 기속 육십 장 있고, 목재 삼백팔십팔 개 있고, 천, 천이백 개. 이거 은에서 스크롤 까면 파란색 하나 나오겠는데 이거? 방어구 육십사 개, 장신구 열두 개, 열일곱 개. 야, 이거는 값어치가 꽤 있겠다 이거 캐릭터. 무과금인데. 일단 캐릭터 전사로 넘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결제 내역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상점 들어가서. 진짜 하나도 안 샀네. 이거는 이제 그거잖아. 다이아벌에서 구매하신 거야. 하나도 안 샀어. 마일리지 컬렉션만 했어. 진짜 딱 필요한 것만 했다. 캐릭터 방향성을 진짜 잘 잡았어요. 이거 아예 돈을 안 쓰실 거면은 이렇게 게임하는 게 맞습니다. 어중간하게 과금할 바에는 이런 식으로 돈 아껴가면서 게임하는 게 맞아요. 예, 진짜 어마어마하게 머리가 좋으신 형님입니다. 가격 측정이 아니야 보여드리고 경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계정은 진짜 그 전에 그 전에 보여드린 치킨런 계정과는 차원이 달라요. 예. 진짜 아예 다른 계정입니다. 이거는 거의 그전 계정들의 진짜 좋은 계정도 있었지만은 이거는 거의 신의 경지에 다다른 계정입니다. 레벨은 오십오, 오십오, 사십칠, 오십일. 오십오, 오십오, 사십칠, 오십일 해서 레벨 몇이죠? 어, 이백팔. 레벨 이백팔. 아니, 니끈, 니은 취향 존중하자, 우리. 그럴 수 있지. 아니, 망사 가터 벨트가 어때서? 벨트로 때릴 수도 있지. 어? 가터 있고, 어? 벨트로 갖다 때릴 수도 있지. 자, 그 다음에 변신은 어, 일반 풀, 고급 풀. 와, 씨.
이 계정을 치킨이라고 부른다면 이건 모독이다. 소고기 계정.
그쵸. 이거는 소고기가 나온 계정이죠. 치킨이 아니죠. 예, 어마무시하죠. 영변신은 와, 심지어 다크나이트야. 다크나이트 메타트론 하죠. 와, 이게 가능한가? 일반 풀, 고급 풀. 역대급이네 이거. 쌍둥이 <laughs> 폴, 쌍둥이 창병함, 희귀 네 개, material 보기좀 material 파괴 빼고 all 고급. 대충 장비는 이렇습니다. 이렇고 플러스 알파로 궁수 장비가 따로 있음. 음. 자, 대충 이 정도가 되겠네요. 예. 육십만 원 시작해도 괜찮겠습니까? 오케이. 그럼 육십만 원 시작할게요. 자, 오늘 좋은 물건 하나 또 마음에 드신 분들 경매 참여하시고 가져가세요. 예, 갑니다. 육십 개 육십오 구매하신다고요? 오케이. 빵빵형 육십오. 막피 아니라고 하시면 절대 아니래요. 예. 막피 아닙니다. 자, 전차기 물어볼게요. 잠깐만.
이 캐릭 막피인가요? 자, 칠십 나왔습니다. 염태일 형님 칠십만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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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증 왔습니다. 자, 자, 이분이 우리 본주님이 막피라고 지금 하시는데, 어, 망사캐릭한테 죽었어요. 그리고 우리 본주님이 막피라고 하시는데, 죄송한, 죄송한데 막피 형님, 형님은 왜 코로나를 막 그 도움하셨고, 왜 바람한테 막 죽으셨고, 막 난리도 아니세요, 형님? 추노꾼을 왜 처치하고. 형님 막피 아니세요, 이거? 추노꾼 죽이고 코로나 죽이고. 코로나, 코로나 막피야, 근데? 코로나 도움인데? <laughs> 코로나 씨. 칠십만 원부터 다시 진행할게요. 너무 루즈해졌는데. 테일이 형 칠십만 원. 자, 반백이 형이 팔십만 원 적어주셨어요. 반백이 형 팔십만 원. 저 형은 거짓말 안 쳐. 왜냐? 감이 노란색 달고 있거든. 어, 후원해주신 형님이야. 음. 반백이 형 팔십만 원. 자, 팔십일만 원 없나요? 자, 마지막 십 초 드리겠습니다. 십, 팔십에 낙찰되셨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트리플 이제 다음에 우리 형님 그거 어.